강민호 선수 얘기를 조금 해보도록 할게요. 강민호 선수 관련해 가지고는 저도 이제 주변 취재를 조금 했습니다. 강민호 선수가 이제 시즌 중에 지금도 뭐 가을 야구를 하고 있습니다만 시즌 중에 이제 뭐 많은 삼성 팬들께서 섭섭하다. 저는 그것도 이해도 됩니다. 그러니까 선수 입장에서는 뭐 질문이 나왔으니까, 기자가 질문이 나왔으니까 대답하는 입장에서 뭐 FA는 늘 가능성을 열어두니까 했지만 듣는 입장에서는 좀 섭섭할 수 있죠, 당연히. 근데 삼성도 일단 협상은 할 거고요. 결국은 뭐 연봉이 어느 정도에 따라서 결정이 될 겁니다. 연봉 따라서 아마 갈 거예요. FA는 늘 그렇죠. 롯데 이적 가능성을 묻는 질문이 저한테도 많이 들어와요. 근데 뭐 누가 보더라도 삼성에 있는 것이 더 아름다운 그림 아니겠어요? 저는 좀 그렇게 봅니다. 롯데 쪽에서 우리 무조건 강민호 잡겠어 이런 말이 나온 적이 한 번도 없다는 거. 부족한 건 맞아요. 네, 유강남 선수도 사실 수비적인 측면에서는 뭐 좀 아니죠. 타격으로는 좋은 타자로 자꾸만 조금 좀 인식이 되는 게 더 좀 짙어지는 느낌이고, 강민호 선수 나이가 있으니까 이제 포수로서의 수비 이닝은 많이 좀 줄어들 수밖에 없는 거죠. 삼성에 계속 남아있는 것이 좀 더 아름다울 것 같아요. 네, 그런 생각이 듭니다.